자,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윈터시즌 진주시족구협회 족구클럽 탐방 삼 탄, 족구클럽 탐방 삼 탄 신안족구회 신안 평거동에 위치한 신안족구회, 자, 신안족구회 정기 운동일에 나왔습니다. 매주 화요일 목요일 매주 화요일 목요일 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야족하고 있습니다. 아, 요각하고 있습니다. 자, 저 왼쪽의 공격수는 어, 평거동에 위치한 서진, 서진족구회 출신이고요. 출신이 아니고 지금 소속이고요. 자, 전임 회장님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장님. 예? 아, 회장 은퇴했어요? 어, 아, 그래요. 아니면 안 되겠다. 자, 자, 지금 현재 스코어가 사 대 구, 사 대 구입니다. 지금. 자, 서진 공격수가 사, 신안 공격수가 구. 자, 오 대 구, 오 대 구 됐습니다. 자, 지금 현재 어, 공격수들이 몇 부 정도 수준이 됩니까? 심판 선생님.
삼 부 정도.
예?
이 부에서 삼 부 정도 지금.
이 부, 삼 부, 아, 근데 저 출전하는 거 보니까 사 부 정도 출전하는 것 같은데요. 이 부 올라갔어요? 어, 누가, 누가 이 부 올라갔어요? 신안 공격수는 사 부 같던데. 아, 서진, 서진 공격수분이 이 부로 올라가시는 것 같네. 어, 자, 저 신안 토스분은 저 대회에서 공격하고, 그 일부에서 공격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요. 어,
아, 서브 잘 들어갔습니다.
자, 현재 스코어 칠 대 구까지, 칠 대 구까지 저 서진 공격수. 자, 팔 대 구, 일 점 차입니다. 일 점 차.
자, 신안족구회하고 자, 서진족구회, 서진, 서부진주, 서부진주, 서진.
잘 들어갔습니다.
자, 서진족구회하고는 어, 지금 고속도로 다리 밑에 구장 두 코트 먼 쪽에 또 한 군데 있는데, 어, 저기도 신안팀 지금 사람이 많이 와서 겨울에 어, 같이 연습하고 있고요. 예. 자, 자, 팔 대 십. 자, 아, 찍었다. 아, 나이스. 좀 네트 바로 앞에 찍혔는데, 예. 자, 집중하고. 자, 팔 대 십일 집중. 십오 점 경기입니다.
어, 나이스.
자,
나이스 수비.
자, 자, 빠르게 굳이 해야 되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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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자, 캐치하고. 자, 찬스볼인가? 어, 자, 백각 좋습니다. 자, 자, 바운드. 연타. 연타성 터치아웃, 터치아웃. 자, 연타성이 수비하기가 조금 힘들죠, 오히려. 자, 안축.
어, 나이스 수비.
자, 뛰었다. 삑사리. 아, 삑사리가 어디서 성공했네, 삑사리. 자, 일명 재수.
나가, 나가, 나가.
자, 어? 오바. 오바. 자, 오바 선언됐습니다. 오바. 자, 좌측 십, 우측 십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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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안 갔습니다. 오바 안 갔습니다, 지금.
저희가 많이 넘진 않았지만 조금 넘었을 겁니다.
자, 자, 자.
발목을 접었겠네.
어, 이제 와서 안 넘었을 거라 그러는데요. 자, 자, 언더서브. 자, 수비가 좀 흔들렸고요. 자, 자, 연타. 자, 캐치 잘했고, 토스. 좋습니다. 조금 먼데. 자, 네트 맞고. 자, 어, 연타.
아, 많이 좋고요.
어, 좋습니다. 아, 따닥 좋고요. 아, 수비 좋습니다. 공격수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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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아웃, 터치아웃, 터치아웃.
아, 나이스.
자, 십일 대 십이, 십일 대 십이. 자, 십오 점 경기입니다.
자, 아하, 서브 실, 자, 서브 캐치 실수 나왔네요. 자, 자, 십이 십이. 아, 중요한 점수대인데요. 십이 십이. 자, 누가 집중력을 더 발휘해가지고 승리할 것인지. 자, 화이팅하고. 자, 언더서브.
어.
자, 연타. 자, 조금 먼데요. 자, 자, 부드럽게 차고.
토스.
자, 토스. 조금 먼가요?
나이스. 어, 나이스 비.
자, 자, 자.
어허.
애매하다, 애매해. 자,
흘러야.
자, 좋습니다. 붙여주고. 토스. 연타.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나이스.
좋아요. 부드럽게. 십이, 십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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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줬다. 토스. 바로. 자, 에이킥.
아, 나이스.
아, 자, 이거 뭐 찍어버려 놓으니까 비거리가 나와 놓으니까 지금 수비가 안 됐네요. 자, 자, 십삼, 십삼. 자, 자, 공이 바운드가 조금 저 땅이 돼가지고 구장이 좀 안 좋습니다. 구장, 음, 구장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땅이. 예, 관리가 좀 안 되고 있는데요. 진주시 그건데 관리가 좀 안 되고 있어요. 예, 요 보통은 인조잔디 깔아주고 하던데 하여튼간에 지금 구장 상태가 학교 운동장보다 못합니다. 그래서 바운드 조금 힘든데요. 자,
어, 바운드 이상.
저, 저, 어, 자, 아, 바운드 이상해갖고 득점했습니다, 지금. 자, 열사, 열사. 자, 듀스인가요? 자, 자, 듀스 있습니다. 듀스. 자, 아웃, 아, 아웃.
아웃.
자, 부드럽게 찼는데 아웃 됐네요. 자, 안전하게. 자, 안전한, 안전 서브 넣고요. 자, 자, 오히려 연타. 자, 연타성이 성공을 했습니다. 오 대 오, 오 대 오.
저, 밀어줬다. 저, 토스 뛰어. 저, 어허. 나이스, 나이스. 그대로. 자, A각 쪽으로. 자, A각 쪽으로. 응? 자, 어? 무슨 일이고? 자, 아,
동현이 축구를 잘하네. 축구를 잘해.
저, 에이씨. 자, 아웃, 아웃, and 사이드라인 아웃.
아웃! 칠 대 십오.
자, 십칠 대 십오, 십칠 대 십오로 자, 오늘 경기 끝났습니다. 자, 자, 신안족구회, 신안족구회, 신안평거동, 자, 명문구단 신안족구회 오늘, 아, 예, 방문을 했습니다. 자, 멀리서 오신 분들 퇴근하고 계신데요. 자, 자, 오늘 마무리하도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